가을 풍경이 좋은 날입니다. 들판의 곡식들은 황금 물결로 반짝이고 나뭇잎들도 단풍으로 물들어가고 있는데요. 가을날 만나는 농촌마을의 풍경은 더욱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농촌마을의 가을 풍경을 보면 누구라도 귀농귀촌을 꿈꿀 것 같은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마을은 공주시 사곡면 부곡리 천탑마을입니다. 천탑마을은 공주시 사곡면 소재지에서 북쪽으로 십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에 있는 마을인데 태화산 줄기에서 뻗어내린 국사봉 주변으로 펼쳐진 전형적인 산골 마을입니다. 마을 입구부터 수많은 탑을 볼 수 있는데요. 이 탑들은 마을을 정리하면서 낳은 돌들을 모아서 이렇게 예쁜 탑으로 만들어 둔 것인데요. 부곡마을의 또 다른 이름이 바로 천탑마을입니다. 마을 입구에는 특별한 안내판이 있는데요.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천구백구십육 년까지 무려 십일 회나 범죄 없는 마을로 선정된 안내판이 바로 그것입니다. 부곡 천탑마을을 돌아보며 마을 풍경이 아름다워서 귀농귀촌을 하실 분들에게 인기가 많을 것이라는 생각을 할 수 있었는데요. 마을 풍경이 좋은 것은 산자락을 따라 마을이 형성된 이유도 있지만 마을 가운데로 사계절 내내 맑은 시냇물이 흘러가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시냇가로 내려가 보니 시냇물이 정말 맑았고 물소리도 청량했습니다. 마을의 주요 작물은 알밤, 표고버섯 등이고 마을에서 공주시까지는 이십 분 정도가 소요되고 천안과도 멀지 않아 수도권의 접근성도 좋은 마을입니다. 최근 공주 지역으로 귀농귀촌의 문의가 많아졌다고 하는데요. 공주시 농업기술센터에서는 귀농인들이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귀농귀촌을 위한 교육과정도 운영하고 있고 귀농지원센터를 운영하여 귀농인들에게 다양한 정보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 공주는 전국의 중앙에 위치하고 있으며 수도권과 한 시간 남짓 거리에 있습니다. 또한 어, 사통팔달 교통의 요충지로서 고속도로 세 개 노선과 어, 고속철도 공주역이 있어 어, 접근성이 매우 용이합니다. 또한 어, 세종시, 대전시가 인접하기 때문에 어, 다른 지역에 비해서 교통이 매우 편리해서 접근하기가 매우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작물은 곰맛 나루쌀, 어, 딸기, 공주 알밤, 오이, 풋고추, 표고 등이 다양한 작목이 있습니다. 다른 지역에 비해 경쟁력이 높고 귀농해서 농가 소득을 올리는데 효과적인 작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귀농귀촌 지원 사업을 다양하게 추진하고 있으니 공주시로 귀농귀촌하면 저희 귀농귀촌팀에서 적극적으로 지원해주고 어, 도와드리겠습니다.